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의 혼합 사 등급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장산 미사일과 십사 번 럭키영 출발이 늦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와이 해켓 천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. 십 번 청춘 비바도 바깥쪽 치고 나면서 데뷔전을 치르는 신예마 두 마리가 선두권 장악에 나섰고 십이 번 아르폰스가 바깥쪽 치고 나면서 다시 선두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와 십 번 청춘 비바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 구 번 와이아케 천사는 안쪽에서 삼 위, 바깥쪽 십삼 번 이스트반이 어느새 삼 위까지 진출해 있습니다. 팔 번 엘리트 라인이 오 위권 선두그룹 뒤쪽에서 달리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가 결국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십 번 청춘 비바가 안쪽에서 이 위로 밀리면서 두 마리의 반마신차 접전 속에 이제 사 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, 김옥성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 지킵니다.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십 번 청춘 비바 걸음이 조금씩 무더워지고 있고 바깥쪽에서 십삼 번 이스트반이 치고 나면서 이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십이 번, 십삼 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십이 번 아르폰스 사 마신 이상 앞서 있고 이 위로 올라서 있는 십이 번 아르폰스, 외곽에서는 육 번 장산 미사일과 함께 박현우 기수 이 번 유니콘 브라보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십이 번 아르폰스, 십이 번, 십삼 번, 육 번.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의 구경주 김옥성 기수와 함께 십이 번 아르폰스 삼, 사 코너에서 선두를 뺏어낸 이후 직선주로에서는